최면을 통해 전생을 기억해낸다는 이른바 전생 퇴행 past life regression은 심리학, 뇌과학, 그리고 정신분석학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를 단순히 진짜 전생이냐 아니냐의 문제를 넘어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세 가지 주요 원리로 알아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의 창조적 재구성 심리학적 원리. 가장 유력한 과학적 설명은 잠재의식에 저장된 정보의 재조합입니다. 잠재의식의 저장소. 인간은 살면서 본 영화, 읽은 책, 스치듯 본 뉴스 등 방대한 양의 정보를 무의식 속에 저장합니다. 최면 상태의 특징. 최면은 의식의 비판적 사고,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가짜야를 잠시 끄고 잠재의식에 접속하는 상태입니다. 이때 최면술사가 과거로 가보세요라고 유도하면 뇌는 저장된 파편화된 정보들을 모아 마치 실제 겪은 일처럼 정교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작화증 confabulation 또는 상상적 몰입의 결과로 보기도 합니다. 기억의 왜곡과 암시, 암시 효과. 최면 상태에서는 주변의 자극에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최면술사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어떤 시대의 것인가요? 라고 묻는 순간 피최면자의 뇌는 나는 지금 옛날 옷을 입고 있어야 한다는 전제하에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오기억 false memory. 실제 경험하지 않은 일을 뇌가 실제 기억으로 받아들이는 현상입니다. 뇌의 해마와 전두엽은 상상과 실제 기억을 완벽하게 구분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최면 중에 강렬한 감정적 체험이 이를 진짜 과거라고 믿게 만듭니다. 무의식적 상징과 자아의 치유 정신분석학적 원리. 칼 융의 집단 무의식 관점에서 보면 전생 기억은 개인이 가진 심리적 상처나 욕망이 은유적 상징으로 나타나는 과정입니다. 현재 삶에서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전생에 억울하게 처형당한 병사였다고 기억한다면 그것은 실제 전생이라기보다 현재의 고통을 무의식이 드라마틱하게 표현하여 마음을 치유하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전생이라고 믿는 이야기를 통해 억눌린 감정을 쏟아냄으로써 정화, 현재의 공포증이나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치료적 도구로 쓰이기도 합니다. 현대과학은 이를 뇌의 상상력이라 부르고 신비주의는 영혼의 기억이라 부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이 현재의 나를 얼마나 더 이해하게 하고 평온하게 만드느냐에 있을 것입니다.